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트루베 퍼니처의 낮은 벤치 수납장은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심플하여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수납력이 우수하고 튼튼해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나무뜰 코젯 벤치 소파는 튼튼하고 디자인이 고급스러워요. 서랍 덕분에 정리가 쉽고 사이즈도 적당해 거실이 넓어 보입니다. 배송도 친절하게 받았고 매우 만족스러워요. 3위입니다. 에픽트리 올리 벤치 수납장은 깔끔하고 실용적입니다. 현관 정리도 도와주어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디자인도 매력적입니다. 배송 과정은 기대와 달랐지만 제품 자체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MAME 수납스툴은 저렴한 가격에 넉넉한 수납 공간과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어린이와 성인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겨울철 외투 수납에 탁월합니다. 1위입니다. 트루베퍼니처 무드 낮은 벤치 수납장은 디자인과 수납력이 뛰어나고 설치 서비스도 빠르고 친절해요. 공간 활용에 최적이며 튼튼해 기분이 좋습니다. 추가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